2026년 1월 1일은 동북아시아 외교사에 있어 씻을 수 없는 격랑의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이 마침내 일본을 향해 경제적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자원전쟁의 방아쇠를 당겼기 때문입니다. 중국 상무부가 기습적으로 발표한 대일본 전략 자원 수출 전면 금지 조치는 단순한 무역 제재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명분은 군사용, 이중용도 물자의 통제라고 내세웠지만 실상은 일본 첨단 산업의 심장부를 정밀 타격하겠다는 의도가 명백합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그리고 디스플레이 생산에 필수적인 갈륨과 게르마늄은 물론이고 각종 첨단 무기 제조에 들어가는 희토류까지 일본으로 향하는 모든 뱃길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이는 일본이 자랑하는 기술 산업을 인질로 잡아 외교적 항복을 받아내겠다는 중국의 가장 강력한 경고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압박 앞에서 일본의 다카이치 사내 총리가 보여준 반응은 전 세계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보통 이러한 자원, 무기화 공격을 받으면 물 밑 협상을 시도하거나 유감을 표명하며 사태를 수습하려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다카이치 총리는 타협 대신 강대강 정면 승부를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사태를 중국 의존도를 강제로 끊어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규정하고 즉각적인 방역 태세를 갖췄습니다. 중국의 고개를 숙여 자원을 구걸하는 굴욕적인 평화보다는 다소 고통이 따르더라도 중국 없는 공급망을 완성하여 진정한 안보 자립을 이루겠다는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이는 일본 보수 정치의 상징인 그녀가 평소 강조해 온 강한 일본의 비전이 실제 정책으로 구현된 순간이었습니다. 일본의 이러한 자신감 뒤에는 강력한 우군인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수출 통제 발표가 나오자마자 일본은 기다렸다는 듯이 미국과 500억 달러 규모의 자원안보 투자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한화로 약 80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미일 양국이 희토류 공급망 신속 대응 그룹을 창설하고 중국이 독점하던 자원시장에 판을 새로 짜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일본은 호주와 베트남 등 제3국의 광산 개발에 국운을 걸고 투자를 집중하며 탈중국을 국가안보의 최우선 과제로 격상시켰습니다. 이제 일본 기업들에게 중국산 자원은 더 이상 값싼 원자재가 아니라 언제든 끊길 수 있는 시한폭탄으로 간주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시진핑 주석이 던진 자원 수출 금지라는 창은 다카이치 총리가 구축한 미일 동맹과 공급망 다변화라는 방패에 막혀 동북아 정세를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대만 문제로 촉발된 양국의 갈등이 이제는 산업의 핏줄인 자원을 둘러싼 생존 경쟁으로 확전된 것입니다. 중국은 일본을 본보기로 삼아 미국의 동맹국들을 길들이려 했지만 오히려 일본의 독자 노선 강화와 한미일 경제안보 블록의 결속력만 높여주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2026년 새해 벽두부터 터진 이 총성 없는 전쟁은 앞으로 글로벌 공급망의 지도를 영원히 바꿔놓을